안승대 출마 예정자는 지난달 해병대 회관을 유치해 포항의 랜드마크로 조성하겠다고 공약했습니다. 부지로는 포항국제전시컨벤션센터와의 시너지를 고려해 장성동 미군 유류 저장소를 꼽았습니다. 이 공약이 알려지자 해병대 일 사단이 있는 오천 지역 주민들이 강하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오천 지역 일대에는 해병대 회관 장성동 유치 반대 및 해당 후보 사퇴와 사과를 요구하는 현수막들이 도배됐습니다. 주민들은 오천의 오랜 숙원 사업을 외면한 표만 생각하는 공약이라고 비판했습니다. 김진엽 경북도의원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오천은 수십 년간 환경과 국방, 항공 문제로 고통을 받아왔다며 공약 철회와 사과를 요구했습니다. 논란이 확산되자 안 예정자 측은 해병대 회관은 포항에 와야 한다며 수습에 나섰습니다. 구체적인 위치는 해병대와 오천 주민 등 시민 의견 수렴을 거쳐 신중히 결정하겠다며 한 발 물러났습니다. 그럼에도 오천 주민들의 반발은 더욱 확산되고 있습니다.